너무 아시봐봐아또 여자랑 만나면 골라보래 또골라보아 싫어 아, 여기 있어요 여기 있 골라봐 아세요자위즈위즈한테 하는 거예요 위즈 위즈원 버전 위즈자아이즈이 집에 오면 아이이 있어 오잖아 그래서 아이이 밥도 해주고 뭐야 어, 진짜 말도 안 돼. 연예인으로서 활동하는 모든 것을 볼수 없어. 오 야, 오 와, 천재 아, 아니야? 나, 음악 너무 방송도 보고. 그냥 연예나 붙어있으래. 팬싸인회도 못 네? 아이돌 나는 거 아니야. 만도못 노래도, 아, 노래도 못 듣나? 아, 노래도 못 들어? 노래도, 노래도, 응. 노래도 아, 못. 그게 자, 제두 번째, 세 번째야. 방도못그 절대. 모든 요 미장이 미 그러는 거야. 모든 찰나려있없어 하지만 아이존이 함께 있어. 하지만 열대면 잡아보였어 열대면 잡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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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